예, 아, 푸틴하고 시진핑의 만남은 뭐 미국 사람들한테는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여기지 않을지는 몰라도 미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은 꽤 중요한 뉴스가 될 수 있죠. 그래서 푸틴과의 정상회담에서 시가 시진핑이 hail, 칭송한다, 칭찬한다, powerful driving force of cooperation, 이 협조의 강력한 그런 추동력을 칭찬하고 말하자면 앞으로도 더 이 cooperation을 더 돈독히 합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겠죠. 그래서 이게 인민대회당입니다. 영어로는 The Great Hall of the People이고 예, 입법 중국은 공산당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뭐 국회처럼 맨날 뭐 시끄럽게 이렇게 하지 않죠. 미국 의회는 하기는 더 많이 모여서 활동하지만 우리나라는 뭐 미국보다는 덜 모이지만 의회에 하여튼 그런데 입법 활동이 뭐 간단합니다. 미국 저 중국은요. 예, 그리고 이 건물에서 여러 가지 국가적 행사를 치르는 용도로 이 장소를 이용한다 이거고, 예, 여기서 그 영접 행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Mister Putin and Mister Xi inspecting an honor guard in Beijing. Honor guard, 의장대라고 아까 나왔죠. 예. 의장대 사열이라고 그러죠. Inspecting. 다음에 이 사진은 러시아의 언론 매체에 의해서 제공이 된 거고요. 다음에 Mister Xi hailed ties between the two countries as a model for a new type of international relations and relations between neighboring major powers. 미스터 시진핑은 이 두 나라 사이의 관계를요, relations, 관계를 칭송했는데, 칭찬을 했는데요. 무엇으로 했느냐 하면 모델이다. 하나의 모델이다. For a new type of international relations, 새로운 종류의 국제관계의 모델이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관계의 모델이냐? Between neighboring major powers, 인접해 있는 강대국들 사이의 관계, 인접한 강대국들. 그럼 주로 이제 싸우게 돼 있는데, 러시아와 중국은 이제 인접해 있으면서 안 싸운다 이거죠. 네, 그런, 예. 그래서 두 가지 종류에 있어서의, 두 가지 국제관계에 있어서의 하나의 모델이라고 이제 그 칭송을 했습니다. Key to the relationship, he said, was that the countries always firmly support each other on issues involving each other's core interests and major concerns. Uh, key to the relationship was, 이건 삽입구고요. 이 관계, 양국 간의 관계에 있어서 아주 핵심적인 것은 무엇이었느냐. 이렇게 되면요. 이쪽이 주어고 여기가 동사고요. 이 앞에 있는 게 주격 보어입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이 핵심이었다 이겁니다. 핵심이 that 이하였다가 아니고 that 이하가 아주 중요했다 이겁니다. Key는 여기서 거의 형용사나 마찬가지예요. 이제 central, 이제 key, 뭐 critical, 대단히 중요했다 이거고.
예, 이 주어 쪽이 너무 길어서 도치시켰는데요. 근데 주어를요. 주어가 만약에 이제 이 that절이 that절이 주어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요. 주어, 이 that절이 주어로서 맨 앞에 나오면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That 주어 동사 was key. 이렇게 진행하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어순을 도치시켰을 때는 조금은 조금 보기는 안 좋아요. 그래서 아예 틀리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러나 보통은 the fact that 다음과 같은 사실이다. 다음과 같은 사실이 관계의 아주 핵심이었다. That 명사절 앞에 that 명사절과 동격 관계에 있는 the fact 같은 단어를 넣는 것이 보통이다 이거죠. 다시 한번 that 명사절이 그냥 주어면 그냥 the fact 필요 없이 그냥 하시면 되고 맨 앞에 오지 않고 보어의 자리에 와 있으면 the fact that 이렇게 하는 게 뭐 괜찮은 방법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 양국 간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he는요, 시진핑입니다. 시진핑의 그 답사에 시진핑의 그 연설에서는 뭐라고 그랬냐면 양국 간의 관계 중요한 게 the countries always firmly support each other. 두 나라가 항상 아주 탄탄하게 탄탄하게 서로를 지원하는 거예요. 서로를 지원하는 거. On issues, 다음 같은 이슈들에 관해서 서로를 탄탄하게 지원하는 거. 어떤 이슈들이냐면 involving each other's core interests and major concerns. 서로의 아주 핵심 core, core 관심사와 그 다음에 major concerns, 아주 중요한 우려사항들, 우려사항들과 관련된 관련된 이슈들에 관해서 서로를 항상 탄탄하게 지원해 주는 것이 양국 관계에서 아주 중요한 것이다. 그것이 키다 이랬어요. 그것이 핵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네, 그래서 양국의 핵심 이해관계가 걸려 있는 거, 그리고 양국의 주된 주된 우려사항과 관련된 이슈가 터질 때 서로를 지지해 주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But the Chinese leader is under growing diplomatic and economic pressure from the West to curtail any support that aids Mister Putin's war on Ukraine. 그런데 시진핑은요, 지금 점점 더 커가는 외교적 그리고 경제적 압박하에 있죠. 서방 세계로부터 압박하에 있습니다. Is under. 압박을 받고 있어요. 어떤 압박이냐? Pressure to do something. 뭐뭐 하라는 압박입니다. Curtail. 줄이는 거예요. 줄이라는 겁니다. Any support, 다음과 같은 어떠한 지원이라도 줄여라 이렇게 압박을 받고 있어요. Aids Mister Putin's war in Ukraine. 도와주는, 이게 help하고 똑같죠. 미스터 푸틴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쟁. 보통 이제 이거 뭐 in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attack on이지만은 어, 우크라이나에 대한 공격이지만 우크라이나에서의 전쟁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의 보통 전쟁이라고 in이라고 보통 말하죠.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푸틴의 전쟁. 전쟁을 도와주는 어떠한 지원이라도 줄여라는 압박하에 있습니다. 지금 그런 압박을 중국이 받고 있죠.
Failure to do so risks further alienating Europe, a key trading partner needed to help revive China's beleaguered economy. 그렇게 하는 거에 실패하는 거예요. Failure to do so. To do so가 뭐냐 하면 예, 러시아를 좀 도와주지 않는 거. 러시아 돕는 걸 좀 줄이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러시아 원조를 좀 줄여라 이건데 서방 세계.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는 게 실패하는 것은 risk ing 하면 뭐뭐 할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Further 추가적으로, 부사로요. 추가적으로 alienating Europe, 유럽을요 고립시킬 고립시켜버릴 그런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으로부터 유럽을 고립시켜버려요. 근데 유럽이 유럽이 아주 핵심 trading 교역 파트너입니다. 교역 상 당대국이에요. 예, 그리고 이 파트너는 필요 필요로 해 필요한 파트너죠. Help revive China's beleaguered economy. 중국의 경제를 revive, 되살려내는데 경제를 그 재생시키는 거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요구되어지는 그런 교역 상대국이에요. 다음에 중국 경제를 beleaguered 했습니다. 포위당한, 사방에서 이제 포위당한 중국 경제를 revive 하는데 필요한 게 유럽 시장입니다. 중국으로서는 유럽 시장을 꼭 잡아야 되는데, 예. 근데 시진핑이 서방 세계의 그 요구에 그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유럽이 이제 거래를 많이 단절시킬 거다. 미국은 어떠냐? 미국은 이미 많이 단절했기 때문에 미국은 뭐 논할 것 없고, 유럽은 지금 현재로서는 정상적으로 이제 교역을, 교역을 하고 있는데 이제 거의 한계점에 도달하고 있는 거죠. The United States also accused Beijing of aiding the Kremlin's war efforts by providing satellite intelligence, fighter jet parts, microchips, and other dual-use equipment. 미국도 또한 베이징, 중국 정부를 이어 계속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비난해 왔습니다. 뭐 한다고? Aiding the Kremlin's war efforts. 러시아 정부의 전쟁 노력을 도와주고 있다고요. 누가? 베이징이, 중국 정부가 러시아의 전쟁 노력을 도와주고 있다고 미국도 계속해서 비난해 왔습니다. 중국이 어떤 식으로 돕는다고 말하고 있냐면 by providing satellite images 또는 satellite intelligence, 이거 위성 정보를 제공해 주고 있어요. 베이징이, 중국이 러시아한테 위성 정보, 그 다음에 fighter jet parts, 전투기 부품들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Fighter jet parts, 전투기 부품을 공급하고, microchips, 반도체 공급하고, and other dual use equipment, 그리고 다르게 다른 dual, 양쪽으로 쓸 수 있는 장비들이요. 이게 dual use니까 군하고 민하고 양쪽으로 쓸 수 있는 equipment, 장비. 이 equipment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예를 들면, 예, 어, 예를 들면 이제 그 excavator 하면 뭡니까? Excavator.
하면 굴, 굴삭기라고 그러죠. 그리고 누구나 아는 이제 크레인, 우리말에도 크레인이고. Equipment라는 말은 뭐냐면요. 이런 여러 종류의 장비들이라는 집합명사입니다. 왜 equipment라고 하지 않느냐? 왜 장비들일 텐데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일 텐데 왜 s를 안 붙였니 하면 여러분의 설명은 뭐냐? 집합명사예요. Equipment는. 이것들은 보, 보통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excavators, cranes 복수를 만들 수 있는 거죠. Equipment는 그 자체가 여러 종류의 장비들이에요. 그게 s를 안 붙이는 겁니다. 그래요? 예, 다음에요. While visiting Beijing last month, Secretary of State Antony J. Blinken also warned of sanctions against Chinese banks that assisted Russia's war effort. 에, 지난달에 베이징을 방문하는 기간 중에 에, 국무장관 앤소니 제이 블링컨이 또한 경고했죠. 무엇에 대해서? Sanctions, 제재조치요. 제재조치를 취하고야 말 거야. Against Chinese banks, 중국 은행들에 대해서 제재조치를 취하겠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어떤 중국 은행? That assisted Russia's war effort. 러시아의 전쟁 노력, 우크라이나 전쟁 노력에 도움을 준 중국 은행들에 대해서 제재조치를 취하겠다고 경고한 바가 있어요. Treasury Secretary Janet L. Yellen warned of significant consequences if Chinese companies provide material support for Russia's war in Ukraine. 예, 그리고 그에 앞서서 이제 재무부 장관이죠. 미국의 재무장관 Treasury Secretary Janet L. Yellen이 무엇에 대해 경고했냐면 significant consequences, 아주 심각한 consequence, 결과요. 결과에 대해서 경고했습니다. 만약에 중국 회사들이 provide material support. 예, material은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일 번 자재. 자재라는 명사요. 두 번째는요, 중요한이라는 말입니다. 중요한이라는 형용사예요. 여러분이 그 일하, 여러분이 소속되는 회사에서 만약에 이제 sustainability report, 예, 지속가능 보고서 발간하면요, material issues라는 말 굉장히 많이 해요. 중요한 이슈 할 때 important issues 하지 않고 material issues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자재 지원보다는 중요한 지원, 중요한 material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for Russia's war in Ukraine. 지금 자재 지원 이런 건 논할 때가 아니죠. 자재는 맨 밑에나 있는 거죠. 병력이라든가 장비 같은 게 중요한 거지. 예, 장비에는 이제 뭐, 뭐, 그 전투기나 이런 것까지 포함한다면요. 자재는 조금 밑으로 깔리는 거죠. 중요한 지원. 이게 이렇게 포괄적으로 말하는 게 좋겠죠. 에, 만약 중국 기업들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이게 그냥 뭐 우리말로는 이제 러우 전쟁이고요. 러우 전쟁을, 러우 전쟁에 대해서 그 위에서 중요한 제공한다면 In a statement he read to reporters in Beijing following the talks, Mister Xi said he and Mister Putin discussed the war in Ukraine, which he referred to as a crisis, and repeated China's position, including that the reasonable security concerns of all parties, meaning that Mister Putin's opposition to NATO, should be respected. 이렇게, he read to reporters in Beijing 해가지고 주어가 지금 시진핑 주석입니다. 시 주석이요. 그 베이징에서 기자들한테 읽은 낭독한 성명서에서 낭독 following the 이 회담 후에 회담 후에 보통 이제 news conference 기자회견이 열리죠. 그래가지고 회담 결과를 이제 그 말하자면 기자들한테 예, 기자들을 통해서 국민들한테 보고를 하게 돼 있는데 그런 기자회견에서 시진핑 주석은 뭐라고 그랬냐면 He and Mister Putin discussed the war in Ukraine. 우리 두 사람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논의를 했다는 겁니다. Which, which he referred to as a crisis. Refer to는 mention이라는 말이죠. 근데 우크라이나 전쟁을요, 시 주석은 뭐라고 그랬냐면 전쟁이라고 안 하고 war라고 안 하고 a crisis, 위기라고 그랬습니다. 위기라고 언급을 했는데 하여튼 일단, 일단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 언급을 했고 두 번째는 repeated China's position. 중국의 입장을요, 반복해서 말했어요. 중국의 입장을. 이번에도 반복을 했는데 어떤 입장이냐 하면 그 중국의 입장이 어떤 것들을 포함하느냐. 중국의 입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that 이하라는 입장을 포함해서 그렇게 하려면 positions 이거 복수를 하는 게 좋겠죠. 다음 같은 중국의 입장들, 그 중에는 다음 같은 게 있다 이거죠. The reasonable security concerns of all parties. 모든 당사국들의 이 안보 우려, 이거 합리적인 안보 우려, 모든 당사 안보 우려. 예? 어, including that, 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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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cluding that, 그, 저거 저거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보니까 that 이하가 명사절입니다. 그래서 that 이하라는 사실도 포함되어 있는데, the reasonable security concerns of all parties should be respected. 이 명사절에서 이게 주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동사입니다. 예, 다시 한번요. 주어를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합리적인 모든 당사국들의 합리적인 안보 우려가 should be respected. 존중되어져야 된다. 존중되어져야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 뉴욕 타임스에서 뭘 지금 해설하고 있냐, 뭘 보태느냐면 모든 당사국들의 안보 우려란 뭘 의미하는 거냐면 Mister Putin's opposition to NATO. 푸틴의 나토에 대한 반대를 의미하는 거다 이겁니다.
예? 시진핑 주석이 모든 당사국의 안보 우려라는 것은 이제 러시아까지 다 포함되기 때문에 러시아의 안보 위협은 뭡니까? 미국과 유럽이 힘을 합친 나토가 러시아를 들어올 거다. 그걸 우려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서방 세계는 전혀 그럴 의도가 없지만, 그래서 서방 세계는 이제 푸틴이 계속 우크라이나 먹고 그 다음에 뭐 폴란드 쳐들어가고 이제 발트 삼 개국 쳐들어가고 그럴 개연성에 대해서 우려를 하고 있는데, 에, 푸틴으로서는 국가 안보의 책임자니까요. 이 나토가 야금야금 들어오는 거 아니야? 나토 회원국을 자꾸 늘려가니까요. 자꾸 국경 가까이로까지 점점 늘려가고 있어요. 회원국을 세력 확장을 하고 있어요, 나토가요. 그럼 뭔데? 왜 그러냐? 러시아를 뭐, 먹어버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푸, 푸틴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시진핑 주석의 이 말은 뭐냐 하면, 예, 이런 러시아를 포함한 모든 당사국의 안보 위협이 존중돼야 된다. 그런 거다, 이제. He said nothing about the warnings from the West. 어, 시진핑 주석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서방 세계로부터의 경고에 대해서, 중국한테 경고한 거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For Mister Putin, bolstering China's support for him in the face of Western pressure is likely a top priority on this visit. 그렇죠? 푸틴한테는요, bolstering. Bolstering 하면 뭐 좀 증강시키는 건데요. 증강이라는 말은 좀, 그, 좀 증가시키고 또 강화하고요. 두 가지를 다 이제 포함시켜 버리는 건데, 그냥 뭐 증대시킨다, 뭐 증대시킨다 해도 되고, 뭐 증가시킨다 해도 되고요. 예, 중국의 자신에 대한 지지를 증가시키는 거예요. 푸틴한테는요, 중국이 자신에 대한 지지를 증가시키는 것이 in the face of Western pressure, 서방 세계 압박에 직면한 상태에서, 직면한 상태에서 중국의 자신에 대한 지지를 증가시키는 것이 is likely, 뭐뭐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Is likely 이렇게 해도 돼요. Is likely to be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러면 be likely to be가 되고, 그냥 likely 하면 이 likely는 아마도라는 부사처럼 써버리는 거죠. Perhaps, potentially, possibly, 아마도 top priority, 최고의 우선 과업이다 이겁니다. On this visit, 이번 방문에 top priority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